네, 안녕하세요. 역사서에 있는 역사를 한자 한자 쓰고 한자 한자 해석하는 역사 프리즘 삼능경입니다. 오늘도 저의 한자 역사 공부하는 곳에 오신 많은 선생님들에게 감사를 표하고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사실 역사는 많은 시간들을 할애해야 되며 또 한자 동안 많이 알아야 되는 것이 그 근간에 있는데 사실 어렵죠. 그런 가운데 오늘은 규원사를 쓰신 그 부계자 노인께서 황제 헌원과 치우천황의 그 탁록들에서 전쟁을 하는 장면이 포착이 됩니다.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는지 한번 같이 잘 해석을 해보시는 것이 어떠실런지요. 자, 그러면 이제 처음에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중간중간 제가 살짝 같이 해설도 곁들이면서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 저 뒤쪽에 보면 중토의 염제의 세상에서, 자, 염제가 누군지 아시죠? 네, 신농입니다. 신제 염농이에요. 염농의 세상에서 백성들이 점점점 점점 성하여, 이 성하여는 뜻이 기운이나 세력이 한창 왕성해진다는 뜻이죠. 이르러서, 자, 이르러서 지금 옆에 성하성 옆에 이제 부자가 있어요. 이 부를 가만히 살피면 이제 어떤 부분이 나오냐면 이 곡부라는 지명이 나오거든요. 저는 이 곡부라는 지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잘 안 쓰는 언덕부자거든요. 곡부라는 거는 나중에 고조선이 거기다가 거기를 아사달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 내용은 좀 뒤죽박죽이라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염제 신농은 일단 서쪽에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양족이었고, 웅족인 쪽은, 오융족은 동쪽에 있었어요. 산동 쪽에 있었어요. 자, 그렇게 생각을 머리에 넣으시고 보통 볼게요. 점점 성하여 이르러 부에서 곡식, 삼, 약석의 기술 등등 또한 이미 또 점점 초가 있으니까 점점 갖추었다라는 거죠. 그런 여러 가지 기술들이 점점 더 갖추어져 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모여서 살기 시작하고 점점 더 문화 수준이 높아졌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지금 이 이야기는 고조선 더 이전의 이야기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곡이라고 써놨던 것도, 이 곡부라는 것도 결국엔 아사달이라는 게 나중에 지명이 되는데 그 지명이 결국엔 고조선이 거기를 도읍으로 정하는 어떤 곳이 되기도 하지요. 어쨌든 지금 여기를 말하고 있고 그 지역을 지금 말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번성하고 있는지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점점 갖추어 여러 전하는 걸로 미치는 거로 이르러. 그쵸? 여기서 지금 유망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가만 보면 유망이 황제 헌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근데 표현을 어떻게 표현을 했냐? 그 노인께서 어떻게 표현을 하셨나 한번 잘 보세요. 유망의 세상의 정치를 급하게 묶었더니, 그러니까 정치를 엄청나게 급하게 못한 거죠. 지금 황제 헌원에 대한 표현을 그렇게 한 거예요. 황제 헌원은 사실은 이게 좀 바뀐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유망의 세상이긴 하긴 한데 유망의 세상이 지금 동쪽에 있는 거예요. 아, 아니죠. 이제 맞죠. 유망은 서쪽에 있는 거죠. 둘이 웅족과 양족과 웅족에서 서로 이제 그 모계 사회에서 두 명씩 대리사회를 갔으니까 어쨌든 이렇게 변한 부분이 있으니까, 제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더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때 가서 좀 더 설명을 하기로 하고요. 어쨌든 지금을 보면 유망이라는 황제 헌원이 정치를 엄청나게 못해가지고 그 제후들이 엄청 지금 속을 썩이고 있는 장면이에요. 근데 지금 그 모두 제자 뒤에 기후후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 제후후라고 쓰는 것도 맞는데 이 부분에서 보니까, 그래서 혹시 제가 잘못 썼나 확인을 하기 위해서 한번 봤더니 기후후라고 나와 있어요. 그 사람도 그렇게 이 책을 번역하신 분도 기후후라고 일단 써놨어요. 그러니까 그 해석은 보지 않고 한자만 봤더니 그렇게 써놨다는 거예요. 기후후로. 그러면 기후후도 뭐 나름대로 맞춰보면 또 말이 돼요. 어떻게 말이 되느냐? 제후후부터 볼게요. 모두 제부터 볼게요. 모든 제후들이 상황을 살피어 이끌어서 두 백성들의 마음으로 떠나고, 자, 그쵸? 이 기후후를 상황을 살펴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 상황 보면 떠날리까지 해석이 됐고, 세 번째 줄. 흩어지니 세상의 길이 모두 어려울깐. 어려워졌다. 그러니까 황제 헌원이 굉장히 정치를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백성들이 힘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보면 또 이제 옆에 이제 나왔잖아요. 나왔자를 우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의 치우씨와 더불어 백성 민중이 범으로 웅크리고 앉아. 어떤 건지 머릿속에서 한번 상상을 하면서 한번 보셔야 돼요. 범으로 웅크리고 앉아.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그 강하, 그 하자가 있잖아요. 강하. 어떻게 보면 나나라고 해석할 수 있죠. 나나의 초하루 내에 굉장히 짧은 시간이라는 부분일 수도 있겠죠. 짧은 시간 안에 병사들의 용기를 기르고 밖을 볼 때 그렇게 해석이 하죠. 그리고 네 번째 줄을 이제 들어갈 거예요. 근데 나나가 여기서 어딘지는 저도 정확히는 알지 못합니다. 그냥 항하의 어디 위치에 있는 부분이 아닐까? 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항하의 어디에 위치에 그 부분만 우리는 생각을 하고, 네 번째 줄 한번 볼게요. 그때에 변하여 지금 치우 천황은 군대를 잘 일으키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고, 황제 헌원은 그 부분에 나오는 거예요. 그때 변하여 황제 헌원이 정치가 쇠한 것을 이제 보고서 미쳐서 황제 헌원이 이에 병사들과 더불어 출정하며, 날출과 칠정, 출정하며 뿜어냈다. 그리고선 뿜어냈다까지 하고 형제들과 여기 지금 마루종이랑 그 무리당 있잖아요. 그러면 그 마루종이 이제 저거잖아요. 그 사람들 그 기원, 기초 뭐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고서는 해석을 하면은 좋겠으나 그냥 뭐 종당이라고 하죠. 종당에서 종당가에서 장수 81인을, 그렇죠? 81인을 거기까지 해결까지 하고 이제 밑에 줄을 한번 이제 볼게요. 요거를 이제 앞으로 붙일까 하다가 그냥 출장하면 뽑아냈다. 황제들과 종당과 장수들 81인을 이제 뽑은 거예요. 뽑아서는 어떤 부분이 있었냐면 이제 그 부분은 이제 뒤에 자세히 나오는 부분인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동두철액이 나오는 부분이에요. 맞죠? 동두철액 나오는 부분. 이 부분이 굉장히 그 인상 깊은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 장에서 가장 인상 깊은 그 부분이거든요. 한번 자세히 보면 너무너무 그 이 시기 때, 그러니까 단군 더 이전의 시대예요. 이전의 시대인데 이미 청동합금에 대한 부분이 잘 나오는 부분이에요. 이 시대에 왕이 된다는 거는 청동합금이라든지 도기를 다룰 수 있는 불의 능력을 잘 사용한다는 거겠죠. 그러므로 인해서 황제 헌원이나 치우천황이나 다 같은 왕들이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누가 더 우위에 있다 보다 양족과 웅족의 지금 대결이 되는 거예요. 점점 더. 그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다섯 번째 줄 한번 자세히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81인까지는 위로 올라갔으니까, 자, 보면 이제 여기 떼부, 거느릴부 뭐 보면은 명령할 제군을 거느리고 출발하여 어디로 갔냐면은 갈로산으로 갔어요. 갈로산에서 금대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금은 그 합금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그 청동기에다가 여러 가지 그 뭐 주석, 아연 뭐 넣어가지고 하는 어떤 그런 합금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 금자라는 어떤 부분이. 그래서 크게 지을제 만들었다는 거죠. 뭘 만들었냐 보면은 칼검, 그렇죠? 갑옷, 창, 창극, 그다음에 대궁, 그다음에 석류화살을 화살시니까 석류화살을 제작까지가 이제 요 다섯 번째 줄에 있는 부분이겠죠. 그럼 얼마나 강력한 군대이겠어요. 이 시기 때에 서역으로 넘어간 수인씨와 유소씨도 이런 불을 다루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서역에서 왕이 되었겠죠. 그 당시 때 미개한 부분이 더 많았던 서역 분명히 있었으니까 그 사람들이 그 청동 합금으로 된 갑옷을 보고 얼마나 놀랬겠어요. 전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수인씨와 유소씨가 서역에 가서 왕이 됐다라고 말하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줄 보면 하나로 아우러서 질서 있게 가지런하게 이에 탁록으로 출발하였다. 이게 나오는 거죠. 탁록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를 등구, 그러니까 등구라는 거죠. 언덕이겠죠. 등구에서, 그러니까 탁록 언덕에서 전쟁을 하는데 해필 이제 날씨가 도와준 걸 수도 있겠지만, 요즘 흐릴혼, 그렇죠? 흐릴혼, 그다음에 이을연, 흐리게 연속으로, 그다음에 싸워서, 그렇죠? 또 연속으로 이기는 거죠. 이기고 빠지는 그 기세로 하였고, 바람, 비, 바람, 비, 그다음에 이 흐린 것 같은 것으로 두렵게 하여서 굴복시켰다는 거죠. 여기까지 내용 보면은 굉장히 치우천황이 엄청 잘 싸워서 마치 우리 그 동이족의 큰 보탬이 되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 사실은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여러분에게 이제 나중에 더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 이제 그 영상을 찍을 건데, 양족과 웅족이 있는데 지금 치우천황은 양족에서 웅족으로 대릴사이를 와가지고 치우라는 이제 그 왕의 그걸 얻은 거예요. 예, 웅족이죠. 웅족은 달을 섬겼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웅족과 달을 섬기는 부분, 그게 당군까지 이어지고 나중에 월지라는 것까지 이어지는 부분이 되겠죠. 양족은요, 해를 섬겼어요. 네, 천신, 하늘에. 둘이 같이 계속해서 고조선 이전 시대에는 둘이 계속해서 그 대릴사이를 계속해요. 몇백 년 동안. 그 부분을 나중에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그걸 알아야 이 사마천 사기가 얼마나 <laughs> 잘못되었는지 부분인지, 뭐 이렇게 얘기하면 또 무슨 개소리냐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줄 한번 보면 여기도 약간 해석을 하기가 저도 약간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조금 망설이고 있어 계속 망설이고 있었던 부분입니다. 잘 보시면 지금 만자는 뒤에 다시 끌어왔고, 그래서 만백성의 위험을 떨침에 지금 천하라고 썼는데 그냥 하늘 아래 한 세월 중, 그렇죠? 한 세월 중 여기 지금 무릎범을 찾아보면 뜻이 대체로 보아라는 게 있어요. 지금 치우천자가 이겼어요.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웅족이 이긴 거예요. 유웅족이 이긴 거예요. 지금 유웅족이 이겨가지고 그 탁록전쟁에서. 그랬더니 그 얘기를 뭐라고 썼느냐면 아홉 제후의 땅에서 뽑은 것이다. 그 80인의 그 장수들을 뽑은 것이. 그럼 아홉 제후는 어디예요? 구리를 말하는 거죠. 근데 양족도 구리고 웅족도 구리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꼭 웅족이 지금 구리라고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치우천자가 구리라고 나오긴 하는데 이 부분이 좀 잘못된 부분일 수도 있지 않을까, 저의 판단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구제우는 구리를 얘기하죠. 구리는 한웅시대를 얘기를 하는데, 한웅시대가 꼭 웅족이랑 양족 둘 다 있는데, 어느 시대, 그 시대에서 이제 좀 저는 양족과 웅족 둘 다 다 한웅의 시대라고 보고 있는 편입니다만, 여기서 지금 그 노인분께서는 치우천자 쪽에 구제우족이 있었다라고 좀 말을 하시는 부분인 것 같아요. 어느 역사서들을 많이 쭉 깔아놓고 보셨기 때문에 그런 말씀 하셨겠지만, 그 뒤에를 볼게요. 구제우 땅에서 뽑은 것이다. 개선하고 나아지고 옹호의 산에서 출발하여. 여기 또 그 재밌는 말이 있습니다. 물하고 금이랑 뭔가 또 담금질을 하는 거죠. 수금으로. 그렇죠. 뭔가 담금질을 해가지고 만드는데, 그렇죠. 만드는 거죠. 뭘 만드냐? 창과 방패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술이 계속해서 앞서가는 거죠. 진보해가는 거예요. 이런 부분을 또 써놓으신 거죠. 그 부분들이 여기에 지금 나온 건데, 지금 여우호자라고 생각해서 전 여우라고 했는데, 여우보다는 그냥 그쵸. 옹호가 맞죠. 옹호가 맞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저게 여우호자 맞죠? 여우호자 맞습니다. 네. 아, 갑자기 헷갈릴 수 있어서. 어쨌든 그렇고. 그래서 또 방패와 창을 만들고 옹호의 창으로 거듭 거듭 가지런하게 병사들을 양수, 지금 양수라는 거는 큰 강을 얘기하죠. 어디겠어요? 제가 보기엔 황하밖에 없어요. 황하. 근데 설명을 그렇게 안 하셨어요. 이 양수가 한강이겠어요? 낙동강이겠어요? 근데 요 뒤에 부분은 좀 잘 모르는 부분입니다. 이 공상공상이라는 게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공상공상한 자들을 죽였다라고 했는데, 공상이라는 뜻이 어떤 뜻인지 혹시 아시는 선생님들이 있으시면 댓글로도 좀 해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을 보면 그 했던 곳이 지금의 진류가 유망에 있던 도읍이었다 라고 나와요. 진류. 어딘지는 정확히 모르겠으나 어쨌든 진류라는 곳이 도읍이었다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네, 오늘 탁록을 얘기했습니다. 이 노인분께서 보시는 탁록은 대체로 어렵습니다. 오늘도 정말 많이 고생하셨고 끝까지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